안녕하십니까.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마 열한 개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는 구월의 월말 경주죠. 어, 뭐 혼전은 불가피하고 능력 마필 편성보다는 좀 기본 마필 편성이 좀 많아요. 그것이 오히려 또 월말 경주랑 맞물리면서 혼전도가 좀 더 높지 않나, 아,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역시 신중한 배팅 전략이 요구가 되고 있고요. 오늘 추천 경주는 이 경주, 팔 경주, 그리고 후반부에 십 경주, 십일 경주 연속해서 추천 경주입니다. 팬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경주 일 경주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국산마 육 등급의 천 미터 레이스입니다. 칠 번마 반지의 전설, 십 번마 바람의 여신, 구 번마 영성호프, 안쪽 일 번마 삼방 애니데이, 이 번마 레인보우 파크, 이런 마필이 팔리죠. 반지의 전설 같은 경우는 데뷔전에서 바로 입상을 해낸 그런 마필이죠. 혈통적 기대치도 가지고 좀 있는 그런 마필인데 뭐 그렇게 여유 있는 걸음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것이 조금 걸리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반지의 전설도 뭐 충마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움이 있어요. 물론 뭐 편성이 강하지 않고 또 데뷔전에서 입상을 했기 때문에 두 번째 경주를 통해서는 또 색다른 전력을 얼마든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마필은 맞아요. 그렇지만 아, 지난 데뷔전 때의 입상이 그렇게 여러 개 많이 없었다는 것이 조금 걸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안쪽에 있는 두 마필이 이번 경기는 상당히 재밌는 마필들이죠. 일 번마 삼방 애니데이와 이 번마 레인보우 파크, 두 마필 모두 스타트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에요. 그런 측면에서의 아, 안쪽 게이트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 삼방 애니데이도 뭐 지난번에도 컨디션은 굉장히 좋았던 마필이에요. 십 번 게이트, 팔, 구 번 게이트죠. 외곽에서 자리를 못 잡고 좀 헤맸던 마필인데 일 번 게이트라면 선의권에서의 전개도 가능하고, 레인보우 파크라는 마필도 지난 팔월 달에 이제 공백을 가지고 나오면서 컨디션 계속 올라오고 있는 마필이고, 이 마필도 지난번에 컨디션이 나쁘지 않았던 마필이에요. 그렇지만 역시 외곽 게이트에서 자리를 못 잡았던 그런 상황인데, 역시 안쪽 게이트라면 메리트가 있죠. 뭐 일 번마 삼방 애니데이나 이 번 레인보우 파크 안쪽 게이트 이점을 살려서, 어, 선행, 선의권에서 움직이는 그런 마필들이기 때문에 삼방 애니데이와 이 번마 레인보우 파크 이런 뭐 마필들에게도 얼마든지 이번 경주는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기회가 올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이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 미터 레이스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뭐 전력이 완전히 노출이 안 된, 어, 신마급 레이스죠. 따라서, 어, 그 변수를 뭐 충분히 노리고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 그 인기 마필하고 뭐 보편권에 있는 마필들의 전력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따라서 이번 경주는 박남규 스타일대로 과감하게 복대복 마권을 뭐 주력 마권으로도 얼마든지 공략을 할 수 있는 그런 레이스인데요.
뭐 배당판은 사 번마 난산여제, 또 오 번마 아모리스, 팔 번마 영광의 타임, 십 번마 오아시스걸, 이 번마 최강터치 이런 마필이 팔리죠. 난산여제와 아모리스 두 마필이 대기로 팔리고 있는데 사실 뭐 저는 뭐 두 마필 모두 빠져도 할 말이 없는 레이스라고 봅니다. 이 난산여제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입상을 차지했어요. 그렇지만 동스타데이의 구마신, 물론 동스타데이가 엄, 엄청난 능력 마필이죠. 그렇지만 그 구마신의 삭차는 굉장히 컸고 또 한 편성이 그렇게 강하지 않았다는 것도 문제점으로 대두가 되고 있고, 아모리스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늦발을 하는 바람에 삼 착에 머물렀던 그런 마필이에요. 그렇지만 이 아모리스나 마필도 혈통 제대시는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지난번에는 뭐 편성이 그렇게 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인기 일 위를 구가했습니다만 이 편성에서는 아모리스도 그렇고 난산여제도 그렇고 이 입상을 장담할 상황이 아니에요. 편성이 굉장히 빡빡한 편성이에요. 지난번이랑 완전 판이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복병마들이 너무 많아요. 컨디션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마필들이 많이 포진하고 있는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그것이 굳이 뭐 불안한 인기마를 인정하고 갈 하등의 이유가 없는 그런 레이스죠. 따라서 그 중심에 놓고 가는 마필은 따로 있어요. 뭐 컨디션의 변화가 워낙 뚜렷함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선전이 가능한 그 복병을 배팅의 축으로 가면서 이번 경주는 복대복 마권을 과감하게 후공 마권이 아니라 주력 마권으로 때리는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삼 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일 번마 썬더베이, 구 번마 썬마운틴, 십일 번마 빛의 호위, 여기에 팔 번마 배다리 케이퍼, 또 이 번마 사이먼 드림, 이런 마필이 팔리죠. 액면적으로는 뭐 일 번, 구 번, 십일 번 요 세 마필이 객관적 전력은 좀 앞서 있는 건 사실이에요. 다만, 어, 기본 능력 자체는 그렇게 센 마필들이 아니라는 것이 역시 문제점으로 대두가 되고 있는데, 일 번마 썬더베이 같은 경우는 일 번 게이트 이점이 굉장히 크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요. 지난번에 팔 번 게이트에서 삼 차까지 갖다 대던 그런 마필인데, 어쨌든 일 번 게이트라면 뭐 선의권에서 움직이는 그런 마필이죠. 다만 이 마필도 그 혈통계로 보면 거리는 사실 천육백이 굉장히 부담스럽다는 것이 문제점으로 대두가 되지만, 그래도 일 번 게이트라는 점에서는 썬마운틴이나 빛의 호위보다는 좀 더 낫지 않나 보여지고, 썬마운틴 같은 경우도 뭐 지난번에 컨디션은 상당히 좋았던 그런 마필이에요. 물론 조금 외곽을 돌긴 했습니다만 아쉬움을 남겼고, 기본적으로 스타트 능력이 그렇게 빼어나지 못한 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레이스가 잘 풀려야지만 입상을 또 해낼 수 있다는 좀 단점을 가지고 있고, 빛의 호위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입상을 했습니다만 역시 편성은 강하지 않았다는 점에서는 이게 일 번, 구 번, 십일 번으로 끝나기는 좀 어렵다. 다만 요 세 마필 중에서는 안쪽에 일 번 썬더베이가 게이트 이점을 감안해 본다면 그래도 좀 나은 그런 전력이고, 이 삼 번마 장군의 질주도 배당을 내줄 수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장군의 질주 같은 경우도 지난번 천육백 가능성 보여줬고 사월 십구일 날도 천육백을 뛰었던 그런 마필인데, 원래는 이제 그 거리는 길게 나오는 마필이에요. 다만 힘이 좀 늦게 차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뭐 이렇다 할 전력을 보여주지 못했는데, 지난번에 컨디션이 좋았고 이번 경주도 컨디션은 좋다는 점에서는 안 좋게 이틀하면 장군의 질주에 이변 가능성도 열려 있고, 팔 번마 배다리 케이포도 가능하긴 해요. 다만 이 마필은 뭐 지금 네 살짜리 마필이고 보여줄 거 다 보여줬기 때문에 결정적인 한 발이 없는 단점은 가지고 있지만 레이스 자체는 느리다는 점에서는 뭐 배다리 케이에프에도 기회가 올 수 있고, 어쨌든 간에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은 저는 안쪽에 삼 번마 장군의 질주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사경주 국산마 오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 번마 화랑의 챔피언, 사 번마 천년의 울림, 오 번마 라운타운, 요 세 마필이 강세를 띠면서 팔리는 그런 레이스죠. 화랑의 챔피언 같은 경우는 지난번 천육백에서 인기 일 위를 기록하고 삼 착에 머무르는 그런 마필이죠. 일단 편성은 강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문제는 이 마필이 거리가 이렇게 길게 안 나온다는 단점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요인이고, 인기 마필 중에서는 사 번 천년의 울림이 가장 낫죠. 뭐 비록 부담 용량은 삼 점 오 킬로그램 많이 늘어난 것은, 어, 물론 부담스러워요. 그렇지만, 어, 이 마필은 계속 지금 뛰면 뛸수록 걸음발 자체가 늘어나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앞으로 보여줄 걸음의 여력도 화랑의 챔피언이나 라운타운보다는 훨씬 많은 마필이에요. 따라서 인기 마필 중에서는 천년의 울림이 그래도, 어, 입상권에는 가장 근접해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라운타운도 지난번에 사 번 게이트에서 정말 최적의 전개를 했던 그런 마필입니다. 역시 이 마필도 거리적인 측면에서는 좀 아쉬움으로 남아있는 그런 마필이죠. 천육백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마필이에요. 따라서 거리적인 부담을 안고 있는 화랑의 챔피언, 라운타운, 요 두 마필보다는 역시 천년의 울림이 그런 측면에서도 입상권에 좀 더, 어, 근접해 있는 그런 상황이고, 삼 번마 투투해머, 십 번마 트리플 보스, 요런 마필들도 인기 마필들의 허점을 파고들 수 있는 마필이죠. 투투해머는 지난번 승급전에서 아쉬움을 남겼어요. 그렇지만 조기 강도를 많이 끌어올려놓고 나왔고, 또 승급해서 한 차례 정을 해냈다는 점, 또 안쪽 게이트의 유리함을 가지고 있고, 십 번마 트리플 보스 같은 경우도 최근 연속해서 삼 착에 머물고 있는 그런 마필이죠. 그렇지만 뭐 트리플 보스 거리적인 측면에서는 천육백이 굉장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인기 마필들이 그 천육백에 대한 부담을 안고 레이스를 전개하는 상황이라면 십 번마 트리플 보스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따라서 배당판은 이 번, 사 번, 오 번 요 세 마필이 주도하겠습니다만, 삼 번마 투투해머, 또 십 번마 트리플 보스 요런 마필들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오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외곽 십이 번 톱파이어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가요. 이 번 아모르파티, 일 번 후세제왕, 오 번마 명가대로, 팔 번마 파트라이언. 이게 의외로 만만치 않아요. 물론 최근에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 십이 번 톱파이어죠. 그리고 혈통대로 보면 힘이 좀 늦게 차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보여준 것보다는 보여줄 걸음의 여력은 많이 남아있는 마필이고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톱파이어도 무시는 못해요. 그런데 문제는 지난번에 정말 최선의 레이스를 했다는 점, 오늘 또 최외곽 게이트로 밀려나 있다는 점, 이런 점을 감안해 본다면 톱파이어도 충만을 놓고 가기에는 좀 이 퍼센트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죠. 뭐 무시를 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은 아닌데 그런 부분은 어느 정도 빠질 때도 어느 정도 좀 대비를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이 삼 번마 티지라인도 가능해요. 티지라인은 십 개월의 공백을 가지고 나왔는데 뭐 컨디션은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칠월 달에 주행검사를 치르고 또 한 두 달 반 만에 지금 복전을 갖는다는 점에서는 컨디션 체크는 현장에서 뭐 반드시 필요합니다만, 지난 칠월 달에 주행검사를 때를 보니까 힘도 굉장히 많이 차 있는, 그전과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줬다는 점에서는 티지라인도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이 팔 번 파티라이언 같은 경우도 칠월 달에 십삼 주에 공백을 가지고 나왔었던 그런 마필이죠. 그래서 지난번에 인기 일 위까지 부상이 됐습니다만 아쉬움을 남겼는데, 어쨌든 파티라이언도 지난번보다는 컨디션도 훨씬 더 좋고, 특히 또 팔월 이십삼일 같은 경우는 안쪽 주로가 굉장히 무거웠죠. 그 바람에 뭐 제대로 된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또 아쉬움도 있었던 그런 마필이에요. 따라서 뭐 외곽 게이트 나쁘지 않아요. 따라서 팔 번마 파티라이언, 또 배당에 대한 메리트는 안쪽에 삼 번마 티지라인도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육경주 국산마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일 번마 동투자데이를 축으로 후첨을 찾는 그런 레이스죠. 뭐 비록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최근에 뛰면 뛸수록 걸음빠른 뭐 확연히 늘어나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지난번에 실용 여유가 있었던 그런 마필이죠. 따라서 일 번 동투자데이 또 일 번 게이트 이전까지 지니고 있기 때문에 강축으로 인정이 되고요. 후장권에서는 구 번마 미지업, 이 번마 담양최강, 또 사 번마 기대해, 또 십 번마 본이나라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미지역 같은 경우는 승급전은 부담이 있어요. 지난번 편성은 그 암말들 레이스, 또 편성도 굉장히 약했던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뭐 바로 승급전에서 능력을 발휘해낼 수 있을지는 역시 의문이 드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안쪽에 담양최강이 좀 더 낫죠.
미지역보다는 안쪽 게이트 이점도 지니고 있고, 지난번에 컨디션이 완전히 살아났던 그런 마필인데 외곽 게이트의 아쉬움을 극복하지 못하는 어, 그 아쉬움이 있었고, 안쪽 게이트라면 일단 담양 최강을 기본 마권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배당에 대한 메리트는 오 번마 파이널 프런트, 외곽이 십일 번 럭키 투게더 이런 마필들도 의외로 어, 선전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에요. 파이널 프런트는 지난번에 컨디션은 좋으면서 약간 걸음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었던 그런 마필인데 레이스가 너무 꼬였습니다. 스타트하면서 또 방해를 받았고, 거기다 또 상권화 돌아오면서도 또다시 방해를 받는 그 불운의 연속 속에서도 나름 끝걸음은 살아 들어왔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파이널 프런트 가능하고, 외곽의 십일 번 럭키 투게더 같은 경우도 외곽 게이트 불리함은 역시 있어요. 지난번에도 컨디션은 좋았는데 외곽 게이트의 불리함을 어, 극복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인데, 오히려 이번 경주는 뭐 동투자데이가 선행을 이끌어 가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안쪽을 사수하는 순간에는 이게 박판에 안쪽을 파고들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다면 십일 번 럭키 투게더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일 번 동투자데이는 뭐 충분히 인정이 되고요. 미지역보다는 담양최강이 입상권에 좀 더 근접해 있고, 배당에 대한 메리트는 파이널 프런트 또 럭키 투게더 이런 복병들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칠 경주 혼합 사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사 번마 텍사스 시대, 또 육 번마 파워 어메이징, 칠 번마 바람의 약속, 팔 번마 원더풀 모닝, 안쪽에 이스트 윈드, 뭐 강축 없이, 어, 요 다섯 마필이 엇비슷하게, 예, 팔려나가는 그런 레이스죠. 이 텍사스 시대 같은 경우는 연투를 해내고는 있어요. 그렇지만 지난번에 역시 뭐 최선의 레이스 끝에 조금 힘겨운 입장을 지켜냈다는 점, 따라서 컨디션은 나쁘진 않아요. 조기 강도는 지난번보다 좀 더 끌어올려놓고 나오긴 했습니다만, 텍사스 시대도 팔리는 것만큼의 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지고, 이 육 번마 파워 어메이징 같은 경우도 최근에 조금 부진합니다만 오늘은 컨디션이 근래 들어 가장 좋아요. 조기 강도도 많이 끌어올려놓고 나왔고, 맘먹으면 파워 어메이징이 선행까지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선행권에서의 전개도 가능하기 때문에 파워 어메이징이 그래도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팔 번 뭐 원더풀 모닝도 승급전이라는 부담은 있긴 해요. 그렇지만 계속해서 걸음발이 지금 늘어나고 있고, 또 특히 천육백으로 늘어난 경주거리가 능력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원더풀 모닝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어요. 승급전이지만. 따라서 텍사스 시대 최근에 연투를 해내고 있지만 능력에 비해서는 조금 과도한 인기를 끄는 측면이 있고, 어, 배당에 대한 메리트는 역시 육 번마 파워 어메이징, 팔 번마 원더풀 모닝 이런 마필들에게도 얼마든지 <clears throat> 기회가 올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팔 경주 국산마 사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삼 번마 닥터위크, 일 번마 대흥시대, 여기에 구 번마 온데이, 십 번마 인디언 강자, 또 뭐 팔 번 기쁨데이, 이런 마필들이 인기마로 대두가 되고 있는데요. 사실 믿고 때리기에는 다 부족한 그런 마필들이죠. 닥터위크는 지금 연투예요. 연승을 거두고 있는데 지난 칠월 이십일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약했던 그런 편성이고, 그때 당시에도 이 번 게이트 이점을 톡톡히 봤어요. 발주가 약간 늦은 상태에서 안쪽 게이트를 좀 파고들면서 전개적인 메리트가 있었고, 지난번에는 비교적 아주 쉽게 갔던 선행인데 이번 경주는 선행을 장담하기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페이스가 지난번보다 훨씬 더 빠릅니다. 따라서 부담 중량이 사 킬로그램가 늘어났다는 점에서는 닥터위크도 불안불안한 그런 마필이고, 일 번마 대흥시대도 지난번에 레이스가 뭐 큰 무리 없이 잘 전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무기력했다는 것이 역시 좀 걸리는 그런 부분이죠. 따라서 대흥시대, 닥터위크 좀 불안불안한 그런 인기 말들이라는 점, 기쁨데이도 역시 승급자는 부담이 있죠. 따라서 이번 경주는 역시 인기 마필보다는 복병마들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레이스예요. 액면적으로는 뭐 인기 마필보다는 떨어질지 모릅니다만, 어, 경주 성격이나, 어, 컨디션의 변화 이런 걸 감안해 본다면 얼마든지 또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우리에게, 우리에게 또 선사해 줄 수 있는 복병들이 많이 도사리고 있는 그런 레이스예요. 따라서 이번 경주 역시 복대복 마권의 메리트를 노리고 가는 그런 레이스고, 그 중심에는 뭐 제 관리형 마필이 한두 있죠. 따라서 그 마필을 배팅의 축으로 해서 복대복 마권을 또 과감하게 주력 마권으로까지 공략을 할 수 있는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구경주 국산마 삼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단거리 경주죠. 이 번마 영천이호로, 십 번마 통일한국, 요 두 마필이 대기로 팔리는 그런 레이스예요. 여기에 삼 번마 천년의 태양, 오 번마 가보데이, 칠 번마 썬더레인, 이런 마필도 만만치, 만만치 않게 팔려나가는 그런 레이스인데요. 영천이호로 같은 경우는 지난번 승급전에서 바로 또, 어, 우승을 거머쥔 그런 마필이죠. 역시 천이백 단거리에서는 강점이 있는 마필이고, 부담 중량은 이 킬로그램가 늘어났지만 또 안쪽 게이트 이점을 지니고 있고요. 십 번마 통일한국도 지난번에 오마시는 낙승을 거둔 그런 마필이죠. 뭐 오랜 기간 공백기를 가지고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컨디션으로 우승을 거머쥐었는데, 문제는 통일한국이 부담 중량이 사 킬로그램가 늘어났어요. 이번 경주도 지난번처럼 그렇게 깔끔하게 선행을 갈 수 있느냐, 요게 또 하나의 포인트가 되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안쪽에 보면 가보데이도 게이트들이 빠른 선행 마필이기 때문에 가보데이가 먼저 치고 나가고 통일한국이 선행을 못 가면서 외곽을 돌 경우에는 늘어난 부담 중량까지 감안해 본다면 통일한국도 불안 요소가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따라서 액면적으로는 이 번, 십 번 이 두 마필이 나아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만 과연 이게 또 이 번, 십 번으로 쉽게 끝날 수 있겠냐 하는 부분은 좀 다르죠. 오 번 가보데이 같은 경우도 지난번 십육 주 공백을 가지고 나오면서 뭐 무기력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정상적인 출주 주기고 선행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가보데이도 절대 무시 못하는 그런 마필이고, 구 번 윈드파크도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복병이에요. 지난번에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던 그런 마필이고 그러다 보니까 점핑 출전을 했어요. 점핑 출전해서 아쉬움을 남겼는데 이제는 뭐 국산마 삼 등급, 어, 제군에 내려왔고 그 바람에 이제 부담 용량은 늘어나긴 했어요. 그렇지만 천이백 경주거리가 대신 또 줄어들었다는 점에서는 여전히 커-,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구 번마 윈디파크의 배당 가능성도 열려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십 경주 혼합 삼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박남규 오늘 세 번째 추천경주인데요. 역시 뭐 혼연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레이스죠. 뭐 되는 마필, 뭐 인기 마필은 존재하는데 그 인기 마필하고 비인기 마필의 격차는 역시 크지 않아요. 외곽의 십이 번마 영성 파이팅, 또 칠 번 쏜살, 팔 번 터프그린, 일 번 영광의 포스, 사 번 울트라 파워. 물론 뭐 지금 언급해드린 마필들도 기본 사이즈는 다 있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뭐 경쟁력은 가지고 있습니다만 복병권에 있는 컨디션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마필들도 지금 많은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뭐 결코 인기만 해서 쉽게 끝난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 어려워요. 십이 번 영성 파이팅도 승급전이라는 부담이 있고 또 십오 주에 공백을 가지고 나온다는 부담이 있는 그런 상황이고, 칠 번 쏜살도 뭐 지난번 편성은 그렇게 가지 않았어요. 최근에 삼 연타를 때리고 있, 있죠. 연속 입상을 지켜내고는 있는데 편성이 그동안 세 차례 경주가 모두 강하지 않았고 페이스도 그렇게 빠르지 않았는데 이번 경주는 편성도 강하고 페이스도 지난 최근 경주보다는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쏜살도 역시 불안 요소가 있죠. 따라서 뭐 대끼리 가능성이 열려있는 칠 번, 십이 번 요 두 마필 모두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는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복병마들에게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레이스죠. 뭐 정기적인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도 있고 또 컨디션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마필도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역시 그런 복병들의 선전이 얼마든지 가능한 그런 레이스입니다. 복대복 막권으로 엮였을 경우에는 아주 큰 배당까지도 가능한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뭐 그 점까지 염두에 두고 중배당 그 이상의 고배당까지 노리고 하는 오늘 세 번째 박남규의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십일 경주 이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연속해서 추천경주인데요. 이번 경주도 뭐 배당을 노리고 가는 그런 레이스죠. 인기 마필들은 나름 뭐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액면적으로는 좀 화려한 그런 마필들이 인기마로 대두가 되고 있죠. 팔 번마 스타로드, 최근에 뭐 사 연승을 달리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이 번마 토암 에이스 역시 마찬가지죠. 연승 가도를 달리고 있고, 일 번 파이널 에너지 지난번 코리아 스프린터에서도 상당히 좋은 끝걸음을 보여준 마필이고, I'm Your Mother 여기 육 번마 브레이브 킹덤, 나름 뭐 나무랄 데가 없는 인기 마필들이에요. 다만 이 스타로드, 토암 에이스 대기로 팔리고 있는 요 두 마필이 사 킬로그램, 사 점 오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이 늘어났다는 것이 문제점으로 대두가 되고 있죠. 따라서 상승의 마필이고 더 보여줄 걸음의 여력은 가지고 있지만 급격히 늘어난 부담 중량을 극복해낼 수 있느냐, 요것도 하나의 포인트가 되는 그런 레이스예요. 따라서 그런 측면에서의 이 번, 팔 번의 대끼리 가능성이 저는 뭐 그렇게 높지 않다고 봅니다. 따라서, 어, 인기 마필들이 기본적으로 배당판을, 그 배당 자체를 굉장히 많이 잡아먹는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요 두 마필이 대끼리가 들어오지 못하고 빠지거나 한 마리가 빠지거나 두 마필 모두 빠졌을 때에는 바로 그냥 직-, 고배당으로 직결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레이스예요. 따라서 이번 경주는 그 굳이 늘어난 부담 중량의 불안한 인기말을 인정하고 갈 필요가 없는 그런 레이스죠. 따라서, 어, 복병 마필에게도 그런 측면에서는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고, 따라서 천팔백이라는 경주거리도 단순한 스피드만 가지고는 조금 어렵죠. 따라서, 어, 뚝심까지 가지고 있는 마필, 그러면서 또 컨디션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마필, 요런 마필 복병 위주로, 어, 배팅을 하면서 고배당을 얼마든지 노리고 갈 수 있는 그런 레이스예요. 따라서 저배당보다는 박남규 스타일대로 고배당을 노려가는 올 마지막 추천 경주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늘 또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